얘네.
슬픈 쪽에 서 있네요.
그렇네.
형 오라 얻으려면 6만 점 이상 해야 하는데 딱 맞추면 안 되고 하나 더 올려야 돼.
아우, 그지 같은, 잠깐만.
우리는 신의 작은 불꽃이 모두를 지키는
나 지금 60개 모았고 이거 4개 있네. 우리가 지금 사야 되는 게 일단 신화항아리.
신의 뜻을
<gasps> 이거 800점 모아야 돼? 와, 이거 이벤트가 처음엔 재밌게 하다가 나중에 재밌게 할 수가 없는 게 아까 나중에 노가다가 되겠구나. 엄청 돌아야 되네. 레미디아 이것도 사야 돼. 연옥 옵션 최대 옵션 이것도 사야 되는데 변환 옵션 사야 되고. 그러면 나 몇 개 사야 되는 거야? 와, 엄청 해야 되는구나. 이것도 사야 되고, 이거 주마 사야 되니까 이것도 무조건 사야 되고, 얘도 사야 되고, 얘도 사야 되고. 야, 큰일 났네. 살 게 너무 많구나. 하루에 1회 보상이랑 한 판만 놀면 돼. 근데 살 게 이렇게 많다고?
수많은 이들이
그리고 7대 제약이 뭐야? 이걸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제약을 올리면 뭐가 좋은데? 몬스터 간격 감소가 50%, 몬스터 체력. 이렇게 하면 뭐가 좋아? 제약을 이렇게 하면 뭐가 좋은데?
형 제약을 6만 점 이상 올려서 깨면 오라 주는데 겁나 이쁘고 딱 6만 점은 안 되고 6만 점 보다 더 올려야 하더라.
아, 그래서 얘기한 거야 이거? 얘 가오는 뭐야? 내가 얻은 포인트인 건가? 이거는 그냥 써도 되는 거지. 이거는 계속 그냥 계속 능력 얻은 그냥 기본 버프 능력치 얻었나 보네 우리. 스킬 강화, 맵 클리어 시 HP MP 회복 5%, 10% 회복, 15% 회복까지. 그러면은 피해복을 하면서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피해복을 하면서 대기하기 귀찮으니까. 오케이. 이거 이렇게 하면 돼? 이거 보상 오늘 받았는데 오늘 할 수 있는 거야 이거? 이미 오늘 보상 받았는데? 아, 이제 시작한 거라고? 아, 그래? 그럼 무기 암소성, 암석 강화 20당, 모공 20%, 최대 100%. 이거 암강을 올려야 되는구나. 암강 붙은 거 같이 계속 골라야 되나 보네? 내가 암강 심연 안 하면 데미지 빡셀 것 같다고? 그렇네. 너무 쿨감으로 가는 것도 아니긴 해. 심연으로 일단 데미지를 가져가면서 모속강 좀 챙기는 게 맞긴 하겠다. 기본 좀 챙기긴 해야 될 것 같아. 기본 아예 안 챙길 순 없어. 오, 너무 느리다 근데. 나 너무, 너무 느려 씨발 초반. 느려 씨. 아니다, 일단 공케이저 조금만 챙기자. 너무 느려 답답해서 안 되겠다. 그러면은 오른쪽 피해보 왼쪽 물음표.
뭐야, 아무것도 없는 거야? 아, 이 뭐야. 빈방이잖아. 제기랄 거. 그러면 이제 몬스터방 갈게. 피해보겠다고? 아, 피해보방이었나? 모속광 챙겨야지만 좋은 상황이라. 오케이. 쾌적해졌어. 그러면은 여기서는 피방 말고 여기서 물음표방. 오케이. 무서워도 못하겠네, 씨. 최대한 안 맞으면서 해야지. 와, 한 대 스쳤는데 23% 달았어, 피? 한 대 맞았는데? 스킬 공격력, 주위에 모속강 깎는 거, 스킬 사용 시 쿨 타임 초기화. 이거 괜찮고, 이거 쿨감 회복 좋고. 나 정화반 일단 하자. 보스방. 뭐야, 초반에 약하구나. 괜히 썼나? 어차피 근데 쿨 초할 수 있으니까. 공격시 기본기 30, 40, 45레벨 스증댐 증가, 서리폭발. 서리폭발인데 아까 써봤는데 뭐 그렇게 막 엄청 매력적이진 않았어. 추가 데미지, 모속강 30에 공케이에 추가 데미지. 어? 이거 괜찮은데 나한테? 이거 해야겠다. 어? 나이스! 긴급회피 사용 시 HP, MP를 야, 2% 누구 코에 붙이냐! 2% 씨발 이거 농락하는 것도 아니고. 모공, HP, 공격 발도. 이거 은시에 가야겠다. 은시에. 그리고 P 갈 필요 없으니까 왼쪽에 물음표방. 아니 씨발 왼쪽에 물음표방 왔는데 왜 피냐고 씨발. 아니 이 잡놈 새끼들 진짜 맵 족같이 만들어놨네 진짜 씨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이거 상점 한번 갈게. 상점. 그러면 류시, 아, 나 되게 안 좋은 것만 나온다. 아, 나 큰일 났네. Reroll 돌릴까?
형 나가고 다시 해도 돼. 맹용 트릿하면 졸라 웃겨 진짜 키키키읒.
맹용트리 괜찮겠다. 극초발도 가야겠다. 극초발도 환영검무. 극초발. 우요를 여러 개 끼면은 10초마다 2초가 무적이 아니라 10초마다 10초 무적도 만들 수 있나? <laughs> 씨발 존나 웃길 것 같긴 한데 이것도. 안 돼? 우요 하나 사면 하나밖에 안 사죠? 아, 그래? 나 우요 하나 사자. 우요랑 극초발도 하나 사자. 아, 풀팔하자. 아, 그래. 스킬 레벨 4레벨 참을 수 없잖아. 나 크리티컬 몇이냐? 나 지금 속강이 필요한 거야. 크리티컬 채우면은 만크. 일단 만크 채웠어. 이러면 104. 오케이, 만크 넘겼고. 그러면 이제부터는 다른 거 하면 되겠다. 이건 뭐야?
뭐야? 이거 그냥 돈, 얘는 뭔가? 황금 돈 주는 애인가? 모공으로 가야겠다. 모공. 모공. 황거장 500원 줘. 아, 500원? 오케이, 오케이. 자, 보스방. 뭐야? 코리아구나. <laughs> 미친, 개빠르네. 캐릭이 너무 빨라가지고 나도 감당이 안 되네. 어? 이거 나왔다! 발도도 나왔는데 발도 안 할래. 나 이거 할래. 한번 살아나는 거. 시간 전에 자네. 가자! 오, 버티네? 가자! <laughs> 존나 웃기네. 가자! <laughs> 이게 정마반과 은식이다. 이 새끼들아. 한 마리씩 안 잡는다. 귀찮다. 카모플라즈, 모공, 크리티컬, 모속강. 아, 모공 갈까? 아, 뭐 카모플라즈 갈까? 아, 크증대 30%도 있구나. 카모플라즈 가야겠다. 자, 이러면은 어디로 갈지 생각을 해보자. 아, 나 돈 존나 많구나. 나 그러면 오른쪽 가서 일반 잡고 상점 한번 들릴게. 일반 잡고 상점 한번 들리겠습니다. 아우, 씨, 한대 맞았어. 개 같은 년. 지금이구나! 지금이구나! <laughs> 지금이구나! <laughs> 재밌네. 모속강, 심검, 유성나, 섬단, 러스트. 이거 그냥 모속강 올려서 전체 데미지 다 올려야 되겠다, 그냥. 모속강 올려야지. 전 데미지 다 올린다는 느낌으로. 이렇게 상점. 발도 하나 하고. 그리고 자수. 자수도 괜찮은 것 같은데. 모속강 60에 올려주니까. 자수. 맹령 안 쓸 거고. 맹령은 쓰다가 뒤질 것 같아. 어차피 상점 갈 일이 없을 것 같아. 이제 거의 다 온 거 아니야? 그치. 이 새끼 뭐야, 이 새끼. 이 새끼 뭐야? 내가 때리는데 경직 1도 없이 지도 때리고 앉아있네. 야, 왜 니도 때리냐? 내가 때리면 넌 안 때려야지, 씨발. 이 무서운 새끼야. <laughs> 아, 내가 때렸는데 이 새끼 지도 때리고 있어. 경직 1도 안 먹고. 깜짝 놀랐네, 씨. 지금 뭐? 아마, 흐름. 아, 근데 쿨감은 이제 된 것 같은데? 쿨감은 더 이상 할 필요 없고, 스킬들의 데미지를 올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공토 나무.
보스방? 이거 환영검 쓰면, 잠깐만, 나 쿨, 왜 쿨 그래? 좀 일로 나와볼래? 좀 안 보여. 잠깐만. 이거 와, 환영검 쓰면 안 되겠다.
헤이.
환영검 쓰면 안 되겠어. 저 새끼들이 경직이 없어가지고 그냥 맞아버리면 의미가 없다. 마서, 맹룡, 엘레멘탈 드로퍼, 스증됨. 이거 스증됨 있어서 이거 좋은데? 극초발도, 아, 극초발 강화 또 있네. 아씨. 근데 극초발도 강화했는데 이걸 또 끼면 또 강화되는 건가? 그렇지. 근데 엘레멘탈 드로퍼가 너무 좋아가지고. 근데 극초발 강화했는데 또 강화되는 거야? 그렇지. 나 그걸 모르겠네? 가자. 속각이랑 스증됨이랑 참을 수가 없어. 속각 스증됨 어떻게 참아? 안돼, 나 camouflage 풀렸어. 내가 어디 있는지 알아버렸다리. 이 자식들아! 이 자식들아! 응, camouflage. 응, 나 안 할 거야. 응, 이 자식들아! 응, 안 할 거야. 쿨 타임 기다릴 거야. 응, 안전하게 할 거야. 응, 이 자식들아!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. 응, camouflage. 응, 안 나갈 거야. 응, 이 자식들아! <laughs> 이게 빌드다, 이 자식들아. 이게 camouflage 쿨감 빌드다, 씨발. <laughs> 극초발도 나왔다. 극초발도. <laughs> 개웃기네, 씨발. 아, 씨발, 또 무릎표방 들어왔는데 또 회복방이야. 적당히 하시라고요. 아, 씨, 존나 또 열받게 하네 또. 영화는 흐름, 맹룡, 유성랑. 아, 일단 영화는 흐름은 하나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. 그냥 일단 살까? 어차피 돈 이제 끝났으니까. 어차피 이제 보스방에 돈 끝났어. 맹룡당고창 그냥 이거 해야겠다. 이거 하고 심검도 그냥 하자. 심검하고, 아, 마소도 하자. 씨, 어차피 돈이 나. 에이, 다 사. 돈이, 씨, 어차피. 야, 나 부자야. 어. <laughs> 남는 게 돈이다, 이 새끼들아. <laughs> 다 산다, 이씨. 남는 게 돈이야, 이 새끼들아. 간다.
이 앞이 무저갱일지.
아, 미친, 왜 이 새끼 나와? 오, 씨발, 미친. 여기 있어야겠다. 대각선에. 와, 미친.
놀기는 신강 결.
그냥 다 써야겠다.
와, 미친놈, 씨. 그냥 어차피 스킬 다 쓰는 게 맞는 것 같아. 아린, 피각, 얼음공주, 심지능, 모속강, 주의 빙결오라. 아, 피각도 좋고, 짱명사도 좋은 것 같고, 얼음공주도 좋은 것 같고. 아린 갈까? 아린의 피각이 존나 개꿀이긴 한데, 그치? 빙결 어차피 보스 안 걸리니까. 오케이, 오케이. 아, 나 피해복 0.1%라도 피해복 하는 거 있으면은, 아, 있긴 있네? 좀 회복하긴 하네. <laughs> 자, 여러분들 잠시 화장실 가시고 밥 먹을 시간입니다. 이거 피 채우고 갈게요. <laughs> 자, 여러분들 잠시 담배 타임, 화장실 오줌 타임, 똥 타임, 그리고 야찬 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와, 미친. 아, 왜 난 이 새끼만 나와? 나 이 새끼 싫은데, 씨. 아씨. 아, 빨리 돌려. 스킬을 빨리 돌리는 게 맞아. 어차피 쿨초 되니까. 아, 나 이 새끼 싫어. 이거 너무 아프단 말이야. 나 이거 camouflage 때문에 안 보이는 건가? 아닌가? 아, 맞았네. 아씨. 아, 이 새끼 너무 많어. 오, 기회가 눌렀는데. 나, 아, 너 구석에서 좀 나와봐. 좀 좁아, 거기, 씨. 오, 씨, 너무 빨라, 씨. 아, 씨발, 그거 적당히 써, 이 개새끼야. 오! 이거 쓰지 마! 예, 씨발, 한영하면 쓰지 말라고, 미친놈아! 자살행위라고. 이러면 쓰고 앉아있네, 씨발.
으악! 나 뭐 안 준 거지, 씨발. 나 못 먹은 거지. 오란가 뭔가 준다며. 오라는 어떻게 먹어? 먹은 거야? 우와, 먹었다! 우후! <laughs> 먹었다! <laughs> 오라 첫트 획득! 아이템 하나도 안 끼고. 아, 좋았다. 자, 먹었습니다. 이거 나 누구 주지? 이거 어떻게 생긴 거야? 나 이거 보여줄 수 있어? 나 이거 어디다 줄지 고민 좀 해보게. 이거 어떻게 생긴 거야? 아! 아까 그거였구나. 그거, 그 칼 불 떨어지는 거. 맞지? 잠깐만, 내가 보여드릴게요. 홈페이지에서. 멋있다! 멋있지? 나도 드디어 깼다고? 지모는 몇 번 도전했는데? 야, 내가 존나 잘 깬 거냐? 나 한 번만에 깼으면? 그래? 내가 되게 빨리 깬 거네. 네 번이나 도전했다고? 아, 진짜? 아, 이게 깨기 어려운 거였구나. 한 번만에 깨는 사람이 별로 그렇게 많지가 않구나. 나는 지금 몇 시간째 투자를 try 하고 있다고? 그렇군. 자, 이거 할게요. 자, 껴보자, 껴보자, 껴보자. 와, 나 기대된다, 이거. 순혈자의 오라. 오라. 와! 봐봐. 오, 야, 진짜 헬벤토 같다. 오! 야, 이거 헬벤토랑 딱 잘 어울리는구나. 스캐너 낄 거야. 와, 이거 진짜 대박이다. 이쁘다. 그치. 이번 거 근데 이거 공짜로 주는 걸 왜 이렇게 멋있게 해놨지, 얘들아? 그치. 공짜로 주는 거를. 아, 뭐야, 왜 일로 들어갔어? 공짜로 주는 걸 왜 이렇게 멋있게 해놨지? 개멋있다. 쫙! 와, 진짜 멋있다. 우리 버찌기랑 딱이다, 그치? 와, 개 잘 어울린다. 아니, 씨발, 이게 뭐야. <laughs> 아니, 마을 왜 이래? 아니, 야! 마을이 왜 이런 거야? <laughs> 아니, 정신없어, 씨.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, 그동안. <laughs> 마을에 죄다 오라네. 아우, 야, 씨발게. 어우, 눈부셔. 야, 가, 이것들아. 어우, 정신없어.